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팔월 칠일인데요. 현재 시간은 어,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 됐고요. 저는 지금 어, 서여주 톨게이트 요 진입해가지고 바로 우측에 대놓고 지금 영상 열었는데요. 와, 이거 오늘 아다리가 나가지고 이거 이천 물류창고 열한 시 차고 왔다가 하차해주고 어항으로 이동하는 중간에 조금 전에 지금 사무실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 컨테이너 가지고 복하러 포천에, 포천에 가서 작업해가지고 어, 내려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진 찍어주려고 차 대고 지금 영상 열었습니다. 지금 복덩이 요 서여주 톨게이트 진입해가지고 바로 우측에 댔는데요. 아, 컨테이너 안에 사진 좀 찍어주고 포천으로 갑시다. 와, 아다리입니다. 아다리. 지금 어항에 들어가서 이거 반납하고 오늘 짐이 있을라나 하고 걱정을 하고 내심 걱정하고 이제 하차하고 지금 어항으로 가는데, 아, 이거 국도로 오는데 연락이 왔더라고요. 와, 이런 또 이런 아다리가 날 때가 있네요. 이, 이, 이 지금 휴가철에. <laughs> 와, 씨. 진짜 아다리입니다. 아다리. 포천에 우리 한 번씩 가는 데거든요. 컨테이너 깨끗해요. 자, 사진 찍어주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사진 찍었고요. 안에, 안에 좀 몇 장 찍어야 돼요. 이게 케이엠티씨인데, 선사가 케이엠티씨인데 까멜리아에서 빌리 쓰는 거 돼갖고, 니제로 빌리 쓰는 게 돼갖고 깡통이 문제가 있으면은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좀 자세히 찍어야 돼요. 아, 날은 뜨거운데 날 좋고 구름 좋고. 복덩아 완전히 아다리 났다. 아, 어항 안 가고 바로 포천이다, 포천. 야, 진짜 이럴 때도 있네. 가끔 이럴 때가 있습니다. 가끔 아다리 날 때가. 아, 지금 여기서 포천 가는 거리가 의왕 가는 거리하고 비슷할걸요. 맞네. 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사 킬로미터 정도 포천이 멀 것 같네.
지금 칠십육 킬로미터 내비로 내가 검색했거든요. 칠십육 킬로미터 열두 시 삼십팔 분 도착. 이게 저 이천 물류창고에서 고속도로로 의왕으로 찍으면 칠십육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의왕 지금 이천 물류창고에서 여기까지 온 킬로수가 조금 더 먼데, 그럼 그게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이고, 아다리입니다. 아다리. 포천으로 갑시다. 열두 시 삼십팔 분 도착이니까 거기 가서 점심 먹으면 되겠네. 그 입구에 식당이 또 맛있게 해주는 식당이 있거든. 자, 출발합시다. 지금 기온은 삼십사 도 찍히네요. 아따, 상당히 덥습니다. 아, 고속도로 타가지고 저, 저 충주 쪽으로 가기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다행히. 와, <laughs> 저 국도로 오는데 연락이 왔더라고. 충주 쪽으로, 여, 여기서 충주 쪽으로 꺾어 비으면 또 저 밑에가 돌려와야 되거든. 왜냐면 저 포천 가려면 여기서 우회전해가 양평 쪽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만약에 조금 늦게 연락 왔으면 충주, 충주 쪽으로 갈아탔으면은 다시 또 저 밑에서 돌리가 와야 될 뻔했어요. 아, 아다리, 아다리. 자, 양평 쪽으로 우회전해 가지고 쭉 올라가겠습니다. 코스 좋아요. 쭉 이 길 따라 그냥 쭉 가가지고 저 한번 어디 하도 제이씨에서 한번 갈아타나? 안 갈아타나? 하여튼 쭉 가가지고 하여튼 내리, 고속도로 내리면 바로 국도로 가면 돼요. 안 갈아타고 바로 가는가 봐요. 쭉 가면 그, 저, 저, 그 고모 아이씨인가 뭐 고모 아이씨 그 내려가지고 국도로 따라 들어가면 돼요. 자, 본선 진입했고요. 이렇게 아다리 날 때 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일이 이렇게 생각 외로 잘 풀릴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내가 경험을 한번 해봤거든. 아다리 복화로 아다리 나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막 가다가 한번 사고 난 적이 있거든요. 컨테이너 찢어먹는 사고. 옛날에 한번 내가 영상 찍으면서 멘트는 날렸을 건데, 아, 그래가지고 항상 기분 좋게 이래 복화 받으면은 더 조심하려고 신경을 바짝 씁니다. 자, 쭉 달리겠습니다. 계속 직진이네. 맞네. 고모 아이씨 칠십일 킬로미터까지 계속 직진이. 도착지까지 칠십사 킬로미터. 그러면 고모 아이씨 내려가 사 킬로미터만 국도로 가면 되네. 쭉 달리겠습니다.
이게 선사가 까멜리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케이엠티씨 깡통인데 까멜리아에서 임대해가지고 리즈로 이렇게 쓰는데, 보통 까멜리아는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로 많이 들어가는데 이, 이 하주, 포천의 이 하주는 꼭 보면은 신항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 부산 신항 쪽에 많이 가는데 오늘은 또 이게 하차지가 한진 신항으로 돼 있네요. 까멜리아인데도 신항 쪽으로 가더라고요. 네 시 부킹이니까 시간은 많아요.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열한 시 오십오 분인데 시간은 많아요. 거기 가면은 딱 입구에 식당이 있으니까 딱 밥 먹고 대기했다가 딱 실으면 돼요. 양평 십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자살 특공대가 막 붙어갖고 따닥따닥 붙어서 이거 소나기가 막 오가지고 닦아봐야 의미가 없어갖고 그냥 아유 날씨도 덥고 해가지고 그냥 아까 하차할 동안에 닦으려다가 말아봤는데 여러분들 보시는데 불편할 낀데. 그래도 날이 워낙 맑아갖고 별 풍화가 안 나긴 안 나네. 앞 영상에 저 허치슨 신간만에서 이 컨테이너 싣고 영상 마쳤죠. 그래 와가지고 언양호에서 와가지고 여덟 시 반인가 여덟 시 반인가 됐나? 거기서 저녁 먹고 그 내 잘 대놓는데 거기 고래 옆에 고래 옆에 그거 대놓고 잤어요. 자고 한 시 돼서 잠 깨가지고 그래 이제 계속 오다가 낙동강 구미에서 기름 넣고 서여주 톨게이트 빠져나와 갖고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고속도로비 저 낙동 분기점 할인받고 서여주 할인받고 해가 두 개 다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그 서여주 톨게이트 빠져나오니까 일곱 시가 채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좀 더 쉬었다가 아까 열한 시에 맞춰갖고 들어갔다가 이제 하차하고 나오는데 아하 이게 나와가지고 오늘 아다리가 난 겁니다. 나는 오늘 사실 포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어항 들어가서 내일 거 뭐 있으면은 내일 작업분 있으면 하나 싣고 그냥 내일 작업하게 내려가 이번 주에 끝낼라 그랬는데 아다리가 났습니다.
양평대교 왔습니다. 야, 저게 보드 제트스키인가? 물에 그 오토바이처럼 쫙 달리는 거. 야, 지기네. 여기는 레저, 레저 즐기는 사람 많아요. 양평에. 수상 스키도 타고 막. 경치 좋죠. 참 동네 조용하이. 이래 보면은 또 외국 같죠. 외국 스위스 같은데 자그마한 산하고 막 어우러져 가지고 참 보기 좋네요. 아니, 요, 요, 요런 데도 집들이 저 뭐 별장식으로 지어갖고 멋지네요. 좋아요, 좋아요. 비행기 다리 왔습니다. 이건 막 완전히 막 한강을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그런 다리. 진짜 경치 멋져요. 여기. 영상에도 좀 멋지게 나올랑가 모르겠는데 양쪽으로. 이 서울 쪽, 서울 쪽, 이쪽은 춘천 쪽. 자, 조안 아이씨 통과합니다. 일주일 전인가 이 주 전에 가평 가면서 여기 내렸죠. 조안 아이씨 야간에. 화도 제이씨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빠지면 서울 가고 춘천 가고 서울 춘천 고속도로 갈아타는 화도 분기점입니다. 통과. 자, 마석, 화도 그쪽에서 이제 포천 쪽으로 바로 그냥 직선 코스로 고속도로가 새린, 새로 생긴 고속도로인데요. 뭐 이제 이쪽으로 와본 분도 많겠지만 특히 이제 외국, 외국에 계시는 분들, 오래전에 한국을 떠나서 이민 가서 사시는 분들, 우리 고국 경치 구경 한번 해보시죠. 참 고속도로 잘 뚫어놨습니다.
양평에서 바로 포천으로 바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육이오 전쟁 때 미, 미군, 어, 미 군인들 이 포천 하면은 그게 다 향수가 있어가지고 좋아하시더라고요. 한국이 이렇게 변했나 하고. 자, 보세요. 자, 터널 빠져나왔고요. 그 동두천이나 포천 쪽에 미군 그 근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카투사 분들. 그런 분들도 한국에서 근무할 때 그 동두천, 포천 그 향수가 있어가지고 포천 쪽, 동두천 쪽 이쪽으로 영상 담으면은 보시는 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수동 아이씨인데요. 청평, 오남 이쪽으로 빠질 분들, 오남 쪽으로 빠지면 쭉 가면은 이제 그 강릉내, 강릉내 그쪽으로 나오죠. 서울 쪽으로 들어가는 우리나라 고국 산천을 기분 좋게 보십시오. 날이 맑아서 더 찍고 싶네요. <laughs> 확실히 이 북쪽 지역 산이 높아요. 산들이 확실히 저 멀리 보이는 산들을 보면은 이게 터널로 막 이루어졌어요. 고속도로가. 저 정면에 보이는 산도 상당히 높아요. 저게 산 이름이 있을 건데 상당히 높습니다. 저게. 수동 휴게소가 나오네요. 수동 휴게소. 여기도 양방향으로 쓰는 휴게소인가? 휴게소는 그리 크진 않아요. 자그마하네요.
자, 저 앞에 높은 산을 터널을 뚫어 가지고 쭉 올라갑니다. 자, 고모 톨게이트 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수동 터널 진입. 차 쌩쌩 달리는데 저기가 국도예요. 내촌에서 포천 가는 국도, 송우리 쪽으로. 아, 터널 빠져나가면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고모 아이씨로 우측으로 내리겠습니다. 저 멀리 쭉 아파트 입고 있는 데가 송우리입니다. 송우리. 포천 송우리. 사람이 많이 사는 동네 오니까 이제 공단들도 쫙 보이고요. 자, 고모 아이씨 진출하겠습니다. 자, 도착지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자, 고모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삼천팔백 원이네요. 자, 요 나가면 회전교차로에서 유턴식 우회전. 여기서 유턴식 우회전. 이 좁은 길로 우회전. 여기 쭉 가면 식당들이 양쪽으로 쫙 맛있는 식당들이 있는데 차 댈 데가 없어갖고 <laughs> 요 메밀 막국수 집도 있고 정육 은 항아리 식당, 뭐 딱 보기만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차들도 많이 대져 있고. 여기도 보면은 건강 매운탕, 손칼국수, 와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 맛있게 해줄 것 같아요, 식당이. 근데 우리 큰 차가 차 댈 데가 없으니까 뭐 그림의 떡이지 뭐. 여기도 늘, 늘솜 한식 이래가지고 제주 흑돼지 식당도 있고, 와 진짜 먹음직스러운 식당들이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야, 가로수가 터널처럼 돼 있네. 여기도 한방백숙 오리더덕구이, 여기도 진짜 한번 가보고 싶은 식당인데, 여기는 잘하면 저 안에, 아, 저 안에 저 대놓으면 또 길이 막혀버리겠네. 신호 바뀌었다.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 요 올라타가지고 팔백 미터만 가면 우측에 바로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좌회전 하면 됩니다. 요 식당 있죠. 차 대놓고 걸어와서 식당에 밥 먹으면 돼요. 여도 식당 밥 맛있게 해줘요. 뷔페 식당인데 괜찮더라고요. 좀 타이트하게 돼 있죠. 여기입니다. 자, 저 앞쪽으로 당겨 놓고 밥 먹으러 갑시다. 어차피 뭐 네 시 부킹인데 물건이 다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혹시 다 돼 있으면 빨리 실어주더라고요. 빨리 실어주면 좋고, 갈 길이 머니까. 포천. <laughs> 자, 일단은 점심시간이니까 이렇게 대놓고 밥부터 먹겠습니다. 복등이 이렇게 됐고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이 차 고려차네. 고려 셔틀차네. 의왕에서 왔는 모양인데. 복등아, 밥 좀 먹고 올게. 좀 기다리고 있어라. 나중에 실어주면 내려가자. 야, wing body one three네, one three. 앞축 한 개, 뒤축 세 개. One three 한 빠짐 실는가 봐. 야, 합짐. 이게 운임 좋거든. 이게 운임 좋아. 몇 구찌고? 한 구찌, 두 구찌, 세 구찌. 지금 세 구찌 실렸네. 와, 여기 실으면 네 구찌 실는가 봐. 돈 뗀다. 야, 이래 실으면. 식당 봤어요. 뷔페 식당 구천 원. 안녕하세요. 밥 갖고 왔어. 된장국. <coughs> 내가 좋아하는 제육볶음, 감자, 오이 다양하게 맛있게 해주더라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배가 고파갖고 막 이것저것 막 담아왔더니 양이 많아가 도저히 다 못 먹겠네. <laughs> 아유, 도저히 다 못 먹겠어요. 남겨야 되겠어요. 아이고, 얼음물, 얼음물, 누룽지물 한 잔 타고. 자, 한식 뷔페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진짜 <laughs> 완전 작업지 딱 옆에 있어 갖고 진짜 좋아요. 밥 먹기는. Wing body 다 싣고 나가네. 안녕하세요. 컨테이너 좀 기다려야 되지?
몇 피트, 기사님 몇 피트예요?
예? 이거 사십 피트.
이십 피트네요.
아, 먼저 하고요. 예, 예.
예. 차 이리 대놓으면, 이 차에 차 이리 대놓으면 되겠습니까?
어떤 어, 어떤 차세요? 몇, 몇 시 차시죠?
시간은 네 시더라고. 그러니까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차피 이십 피트 저거 해주고 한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좀 기다리면 되거든요.
예.
복당아, 좀 기다리자. 그래도 그늘에 있으니까 조금 있을만한데 헉헉거리지는 않았는데. 현재 시간은 한 시 삼십 분 돼 가는데요. 지금 이십 피트 이제 저 들어가서 먼저 싣고 뭐 실어준다는데요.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기다렸다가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 여기 왔더만은 영상이 길어져 가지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번 영상은 이천 물류 창고에서 하차해주고 복하로 포천 올라오면서 영상을 담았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서 작업해주면 부산 한진 신항부두로 선적시키고 또 올라올 오다 있으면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